네, 안녕하십니까. 제육 회 세계과학문화포럼 진행을 맡은 대전 엠비씨 아나운서 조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과학도시 대전의 위상을 높이고 연구개발특구와 대전시의 상생을 도모할 세계과학문화포럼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주요 관계자 및 참석자분들과 온라인 통해서 시청해주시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육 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세계과학문화포럼은요, 과학으로 함께 여는 밝은 미래라는 주제로 과학기술과 문화의 융합과 소통을 통해서 희망찬 새로운 미래를 예측해 볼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 코로나십구 상황상 거리 두기를 유지해야 하는 관계로 일부 참석자만 현장에 참석한 형태의 온 오프라인 형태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도 전년도에는 전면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백신 덕분에 적은 인원이지만 이렇게 현장에도 참석자분들 와주시고 온라인으로도 많은 분들 함께할 수 있어서 기쁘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앞으로 더 나은 상황 속에서 포럼이 개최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서요, 오늘 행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제육 회 세계과학문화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박수 감사합니다. 네, 이번 포럼은 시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이틀간 진행이 되는데요. 시월 이십오일 오늘은 이 개회식을 시작으로 기후변화, 코로나 바이러스, 과학으로 여는 국제관계 등 세계적인 석학들의 글로벌 강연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내일 펼쳐지는 테드식 강연에서는요, 과학과 예술, 비대면 시대의 과학기술, 열린 토론 등 흥미로운 이슈들의 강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포럼 함께 하시면서 온라인상에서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께는요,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제공드릴 예정이니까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창 통해서 적극적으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한 일 일차 오후 두 시 사십 분 그리고 이 일차 오후 세 시에는요, 다양한 경품이 함께하는 온라인 과학 퀴즈쇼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플레이스토어나 웹스토어에서 땡기지 앱을 검색하신 후에 설치하신 다음요, 오후 두 시 사십 분 그리고 내일은 오후 세 시 접속하시면 온라인으로 과학 퀴즈를 함께 풀어보실 수 있는 프로그램 마련되어 있습니다. 꼭 참여하셔서요, 경품도 함께 받아가시는 행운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퀴즈 내용 중 일부는요, 강연 내용 속에 답이 있다고 하니까요, 강연도 끝까지 집중해서 함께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네, 지금 미리 설치하셔서 회원 가입해 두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잠시 후에 펼쳐지는 포럼 강연 중에 영어 강연의 경우는 동시 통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와주신 분들께서는요, 자리에 놓여진 이 통역 리시버를 귀에 착용을 하시고 채널 일 번, 네, 일 번 선택하시면 국어로 통역, 통역 내용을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전면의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제육 회 세계과학문화포럼 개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바쁜 일정 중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 주셨는데요. 잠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번 행사를 주최하신 대전광역시 김명수 과학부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전시 교육청 설동호 교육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이우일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가과학기술연구회 김복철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덕연구개발특구 기관장협의회 김장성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오늘 너무 많은 귀빈분들이 자리해 주셔서 시간 관계상 일일이 호명해 드리지는 못하고 화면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연구기관, 지자체 및 대학, 과학단체 및 기업에서도 기관장님들과 전임 원장님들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그럼 본격적인 프로그램 시작에 앞서서 제육 회 세계과학문화포럼 조직위원장이신 대덕연구개발특구 기관장협의회 김장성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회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덕 연구개발특구 기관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장성입니다. 여러분들을 모시고 제육 회 세계과학문화포럼을 개최하게 돼서 매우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이번 행사에 참석해 주신 대전광역시 김명수 과학부시장님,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이호일 회장님, 대전광역시 교육청 설동호 교육감님, 그리고 전임 조직위원장으로 활동하시며 이 포럼을 준비해 주셨던 국가과학기술연구회 김복철 이사장님, 대전마케팅공사 고경, 고경곤 사장님을 비롯하여 대전 지역의 과학기술 유관 기관장님과 온오프라인으로 참여하고 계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날 세계는 제사 차 산업혁명의 거대한 변화와 더불어 감염병, 환경오염, 기후변화, 자원고갈 등 전 지구적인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이슈는 발생 원인이 매우 복잡하고 불분명하며 지속적으로 진화하기 때문에 일부 국가의 노력만으로는 해결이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오이시디의 과학기술 혁신 전망에 따르면 글로벌 문제 해결에 대한 요구가 점점 커질 것으로 전망하면서 국제협력의 촉진과 학문 간 경계를 뛰어넘는 다학제적인 접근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와 같은 글로벌 도전 과제는 국가 대 민간의 연대, 더 나아가서는 글로벌 연대를 통해서만 해결이 가능하므로 국제협력의 촉진이 필요합니다. 이에 우리 정부도 제사 차 과학기술 기본계획을 통해서 글로벌 아젠다 해결 선도를 위한 국가 간 공동연구 확대 및 연구 분야 간 협력, 융합 활성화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류가 당면하고 있는 글로벌 도전 과제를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과학기술에 대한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시민과 과학기술을 잇는 연결고리인 과학문화를 통해서 누구나 과학을 편하고 쉽게 접하고 글로벌 과학기술 이슈에 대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세계과학문화포럼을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세계과학문화포럼은 이천십오 년 세계과학정상회의에서 선포된 대전선언의 취지를 구현하고 과학도시 대전의 위상제고와 대덕 연구개발특구의 활성화를 위해서 대전 사이언스 페스티벌과 연계하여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올해 여섯 번째 맞는 금번 포럼의 주제는 과학으로 함께 여는 미래입니다. 특히 이번 포럼에서는 기후변화, 메타버스, 도시공학, 국제관계 등 다학제적인, 다학제적인 그런 측면에서 과학의, 변, 바, 과학의 발달로 변화될 미래의 모습을 조망하고 전문가 및 온라인 시민 패널이 함께하는 열린 토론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청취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시민 여러분을 위한 과학문화 관련 강연과 공연, 온라인 퀴즈쇼 등 여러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앞으로도 대덕 연구개발특구 기관장협의회는 세계과학문화포럼을 통해서 과학기술이 글로벌 이슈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고 아울러 과학대, 과학문화 대중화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포럼의 개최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애써주신 대전광역시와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를 비롯하여 세계과학문화포럼 조직위원회와 추진위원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려 감사드립니다. 또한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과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육 회 세계과학문화포럼 조직위원장이신 대덕연구개발특구 기관장협의회 김장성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순서로요. 대전광역시 김명수 과학부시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부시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전광역시 과학부시장 김명수입니다. 제가 여기 현장에 참석하신 분들하고의 거리도 있고 온라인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스크를 벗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세계과학문화 포럼은 이천십오 년 대전에서 개최된 세계과학정상회의의 대전선언의 취지를 구현하고 국제과학도시 대전의 위상제고와 대덕특구의 활성화를 위한 지속적인 논의의 장으로서 개최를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처음 시작해서 올해로 여섯 번째를 맞이하게 된 이 세계과학문화 포럼을 사실은 지난해까지는 제가 준비를 맡아 왔었기 때문에 올해 이렇게 여러분을 환영하는 인사를 하게 되어 저 개인적으로는 매우 감회가 새롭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바쁘신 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설동호 교육감님, 그리고 대전, 아, 서, 서울 과총회 우리 이우일 회장님 먼 길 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 뭐 우리 충남대학교 총장님을 비롯한 여러 대학 총장님들 그리고 기관장님들 현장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더욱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포럼 준비를 위해서 많은 애를 써주신 우리 부하령 추진위원장님, 제 뒤를 이어받아 열심히 준비를 해서 올해도 좋은 프로그램을 많이 준비를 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난해 이어서 올해도 이 온라인, 오프라인 이렇게 병행으로 개최하게 되었지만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서 유익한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즐길 수 있도록 강연 주제라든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비록 현장에서 많은 시민들과 같이 소통하며 진행되지는 못하지만 온라-, 온라인이 갖는 장점을 잘 활용하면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연사들을 초빙하는 거라든지 또는 참여자들도 글로벌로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뭐 지금 다음 달부터는 정부에서도 위드 코로나 시대로 많은 대면 행사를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마 그렇게 되더라도 우리 세계 과학문화 포럼은 온라인, 오프라인을 병행함으로써 온라인이 갖는 이점을 적극 살려서 글로벌 포럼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세계 과학문화 포럼이 대전시가 대한민국 과학수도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마중물 역할을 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싶어하는 포럼으로 발전하기를 희망합니다. 내년에는 마스크를 벗고 여러분과 함께 현장에서 토론하면서 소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전광역시 김명수 과학부시장님의 환영사가 있었습니다. 저희 세계과학문화포럼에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짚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이우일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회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회장 이우일입니다. 우리 김명수 부시장님께서 선례를 보여주셔서 저도 이 마스크를 벗고 잠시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올해 여섯 번째로 개최되는 세계과학문화포럼을 축하드리면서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리나라 과학기술 혁신의 중심인 대전에서 이러한 세계과학문화포럼이 열리는 것은 뭐 그야말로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 이 포럼이 우리나라를 넘어서 세계의, 대전이 세계의 과학기술 혁신의 중심이 되는 그런 디딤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작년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제가 참석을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올해 그나마 사정이 좀 나아져서 이렇게 참석을 하게 돼서 뭐 개인적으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포럼 개최를 이끌어주신 이 대전광역시의 김명수 부시장님, 대덕연구개발특구기관장협의회 김장성 회장님, 대전마케팅공사 고경곤 사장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포럼 개최를 위해서 수고해 주셨는데요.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 강연하고 토론 해주실 국내외 전문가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는 지금 대전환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작되어서 아직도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는 분명히 위기입니다. 그렇지만 이 코로나 사태가 어쩌면 우리 인류사의 가장 큰 혁신을 유발하는 계기가 될지도 모른다는 예, 그런 생각도 듭니다. 뭐 우리가 이미 경험하고 있다시피 코로나십구는 우리 주위의 많은 것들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과학기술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포럼도 여러분들께서 거리두기 때문에 현장에 참석을 많이 못하셔서 아쉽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오히려 시공간의 제약을 벗어난 비대면 포럼을 통해서 더욱더 많은 참여와 소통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포럼의 주제는 과학으로 함께 여는 밝은 미래입니다. 과학기술에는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힘이 있습니다. 인류 역사 속의 감염병처럼 현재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코로나십구도 결국은 과학기술로 극복될 대상입니다.
그리고 첨단 기술과 맞물려서 급속도로 전개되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과학기술은 우리나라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고 있는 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계시는 또 참여하고 계시는 과학기술 여러분 한 분 한 분께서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소명을 굳건히 다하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논의되는 강연과 토론을 통해서 과학으로 함께 여는 밝은 미래에 대한 해법과 대안이 제시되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오늘 포럼을 후원해 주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우리 김복철 이사장님 나와 계십니다만 국가과학기술연구회, 또 우리 설동호 교육감님 나와 계십니다만 대전광역시 교육청, 대덕클럽 우리 임효숙 회장님, 대한여성과학기술인회, 과학기술 출연기관장 협의회, 출연연 과학기술인 협의회 총연합회에 감사드리면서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이우일 회장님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순서는요. 대전광역시 교육청 설동호 교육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교육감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대전광역시교육감 설동호입니다. 풍요로운 결실의 계절, 아름다운 가을에 과학으로 함께 여는 밝은 미래라는 주제로 열리는 제육 회 세계 과학문화 포럼을 우리 대전 교육가족 또 대전 시민과 함께 축하를 드립니다. 늘 우리 대전의 또 국가의 과학 발전을 위해서 힘쓰시면서 이번 세계 과학문화 포럼을 또 열어주신 우리 김명수 대전광역시 과학부시장님과 그리고 대덕연구개발특구 기관장협의회 회장님이신 김장성 회장님, 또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이우일 우리 회장님과 우리 대전 마케팅공사 고경근 우리 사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뵈니까 과학에 관련된 모든 걸 총체적으로 이끌어 주신 우리 모든 기관의 출연연 모든 연구기관의 원장님, 그리고 대학의 총장님과 모든 관련되는 분들이 이 자리에 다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과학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 프로그램에 아주 폭넓고 깊이 있는 우리 강연을 해주실 분들이 오늘 내일 이렇게 해주시는데 강연을 해주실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다 아시겠지만은 우리 인류 문명의 발전의 바탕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인류 문명 발전의 원동력은 과학이었습니다. 예, 실제적으로 우리 과학이 모든 생활 문화, 모든 것에 접목되면서 그 속에서 과학적으로 생활을 하고 과학적으로 모든 면에서 우리 살아가는 공간을 구성하고 모든 기구를 발명하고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인류가 행복을 누리면서 잘 살아오는 길을 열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 아시겠지만 과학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가장 중요한 것이 과학이었지만 더 중요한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아시겠지만은 지금은 변화가 가속화되는 세계화 시대이고 특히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이제 최첨단의 연구와 개발을 해서 최고의 과학기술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최고의 제품을 만들고 최고의 어떤 생활 속에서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해야만 우리 인류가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과학이 일상생활 속에서 그 접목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시민과 학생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과학을 활용해서 과학 제품이라든지 모든 생활을 편리하게 하고, 또 하나는 생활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이런 모든 배분할 때 분석하고 파악하고 어떤 대안을 세우고 능률과 효율적으로 이걸 진행할 수 있는 역량을 길러야 미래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 자리에 계신 존경하는 과학계 모든 학문 분야를 이끌어 주신 여러분께서는 정말로 앞으로 최첨단의 연구, 최첨단의 연구 개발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모든 것들이 문화와 접결되어서 융합되어서 정말로 더 편리한 세계, 더 효율적인 세상을 만들어가야 되고, 또 하나는 일상생활 속에서 일반 시민, 기업과도 마찬가지죠. 기업을 운영할 때는 그냥 과거는 잘 될 거야 하고 했지만 지금은 그 시대가 끝났지 않습니까? 정말로 어떤 기업의 마케팅이라든지 제품이라든지 직원 연수라든지 이런 모든 거를 철저하게 분석하고 파악하고 어떤 대안을 세워서 효율적으로 어떤 걸 이루어내야 성과를 이룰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학이 가장 중요한 시대인데 끝으로 한 가지만 부탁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미래의 꿈나무인 우리 학생들 과학교육입니다. 우리 대전교육청에서는 국외과학단지 체험 프로그램이라든지 노벨 꿈키움 프로젝트라든지 여러 가지 대전교육청의 특색만의 그러한 그 과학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전교육청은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기 대화덕 연구개발특구에 기관장님들 참석해 주셨는데 우리 아이들이 우리 대화덕 연구개발특구에, 연구개발특구의 기관에 방문하면서 체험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을 바탕으로서 우리 과학적인 역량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전, 과학도시 대전에서 우리 학생들이 어떤 특수한 프로그램이라든지 어떤 과학교육을 통해서 과학적인 역량을 기르는 이런 것들이 전국으로 확산되어서 대한민국의 과학교육이 더욱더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제육 회 세계 과학문화 포럼에서 우리 시민은 물론 특별히 우리 학생들이 과학적인 역량을 높여서 그야말로 과학, 과학과 함께 밝은 미래를 활짝 열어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전광역시 교육청 설동호 교육감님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네, 더 이 백신 접종 덕분에 이렇게 거리가 있는 곳에서나마 비교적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마스크를 벗고 이렇게 얼굴을 뵐 수 있게 된 것도요, 과학기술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도 그 과학기술 발전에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육 회 세계과학문화포럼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